자, 지금 화덕통을 좀 청소하고, 네, 화덕통 밑에가 구멍이 뻥 뚫렸어요. 지름이 진짜 이 정도가 될 정도로. 네, 이 깡통 이거 뭐냐면은 같은 그 재질인데 예전에 그 화덕통을 저 고물상에서 뚫고 남은 거를, 네, 가지고 이렇게 응용을 해가지고 바닥에 이렇게 <laughs> 완전히 헝하죠. 삭아서 그래요. 근데 요게 아시죠? 여기 도나무 깡통의 뚜껑인데 이거를 지금 이렇게 해가지고 이게 이렇게 하면 딱이네요. 그죠? 마치 그냥 딱 용접한 듯한, 구멍만 딱 오려낸 듯한. 그래가지고 이제 여기를 지붕을 씌워가지고 아예 이제 사용하려고, 네, 이렇게 해가지고 이제 피스를 박아서 마무리를 딱 치면 될 것 같습니다. 자, 딱 이렇게 신의 한 수. 자, 이렇게 피스로 딱 마무리 해가지고 어휴, 깜짝이야. 굉장히 지금 자, 다 삭아가지고 평상시에 여기에 물이 고이지 않게 해야지 이거를, 네. 자, 어쨌든 이렇게 해가지고 또 보완을 해서 <laughs> 힘 받을 만한 데가 없네. 하도 다 삭아서. 아이고, 짱짱한 부분이 별로 없어요. 자, 어쨌든 뭐, 자, 어떠신가요? <laughs> 그래서 이제 지붕에다가 얘도 이렇게 덮어놨지만, 이렇게 덮어놓지 않으면은 쓸 수가 없다라는 게, 이렇게 만들어 또 고이면은 또 이제 말짱 황입니다. 자, 그래가지고 화덕을 잘 오랫동안 쓰시려면은 이렇게 지붕을 이렇게 해서 물이 들어가지 않도록 해야 된다라는 게, 이번 주 또 수요일날 또 비가 온다네요. 네. 그래서 좀 그렇게 해서 관리하면은 좀 더 오래 이렇게 삭지 않고, 금속이나 쇠는 어쨌든 물이 고이면은 물이 고인 부분은 삭아버린다라는 거를 네, 아시고 그렇게 관리를 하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. 네, 여기까지 화덕 보수공사였습니다. 꺼져라.